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주류 관련주죠. 국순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순당이 오늘장 갭하락 출발해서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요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부터 좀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빠지는 원인이 뭔가 살펴봤더니 일단 전날 나온 어, 공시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공시가 뭐가 나왔냐, 요번에 이제 관리 종목 지정이 될 수가 있다, 또는 상장 폐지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공시와 또 한 가지 이제 그 관리 종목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나와 있죠. 그 공시를 살펴보면은, 자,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는 이유가 그 내용 보면 이제 최근 사, 사 년도 연속 영업 손실이 발생되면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요번에 이제 계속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만약에 적자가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진짜로 그렇게 됐는지. 자, 그러면 실적을 보면은 최근 사, 사업년도라고 했으니까 어, 이천십팔 년도, 십칠 년도, 십육 년도, 십오 년도 이때까지 적자가 나, 나왔을 경우 이제 사, 사업년도가 되겠죠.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연간 매출액을 보면은 실제로 어, 십사 년도까지는 영업이익이 잘 나왔다가 십오 년도부터 마이너스, 십육 년 마이너스, 십칠 년 마이너스, 그리고 십팔 년도 이번에 사 분기 실적이 나오게 되면은 토탈 나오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마이너스가 잡히게 되면은 어, 관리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분기별로 넘어와서 실제로 이천십팔 년도에 어느 정도 매출을 기록을 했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봤을 때 일 분기 때는 마이너스 육억 원, 그리고 이 분기 때는 마이너스 십, 삼 분기는 어, 본전. 즉 그 말은 뭐냐면은 이번 사 분기 때 어, 매출액이 십육억 원 이상이 나오게 되면은 관리 종목을 탈피할 수 있고, 십육억 원 아래로 나오게 되면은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 국순당이 어느, 어느 정도 그러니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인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가능성을 더 봐야 돼요. 일단 첫 번째로 어, 이 업황이 되겠죠. 그 지금 주류 업황이 어느 정도인지, 그래서 지금 이 실적이 안 좋은 이유가 업황 때문인지 아니면 개별적인 이유 때문인지 살펴봐야 될 텐데, 일단 업황을 좀 살펴보면은, 자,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 주류 관련주 하면 이제 하이트 빼먹을 수가 없겠죠. 하이트 진로를 보면은 역시나 국순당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흘러내리고 있다라는 거. 그 말은 즉 지금 이제 주류 업계가 좀 좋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어, 소주 관련주죠. 이제 무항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 자, 이렇게 주류 관련주들이 빠지는 이유가 아무래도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빠진다라고 봤을 때, 국순당이 지금 요번에 사 분기 실적 어, 기대할 수 있을까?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할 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전년도 사 분기 때 매출이 얼마나 왔는지, 그리고 이제 그거를 비교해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전년도 사 분기 매출액을 보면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이십구억이에요. 그래서 이게 발생했다는 건 말은 즉 뭐냐면은 올해 역시도 그만큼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거기까지 확인해 보지 않았지만은 어 이렇게 영업이익이 발생했던 게 단발적인지 아니면은 뭐 어, 여기 때부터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했는지 이런 것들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요거는 어 어느 정도 일부 단발적인 매출액이 포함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올해 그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 적자를 넘기게 되면은 어 더 빡세게 그 매출을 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아마 땡겨가지고 좀 영업이익 손실을 반영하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그리고 나서 요번에 이제 적자를 탈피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십육억 잡혔는데 사 분기 실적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부분, 어, 업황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재무구조 상황에 대한 부분인데, 그래서 재무구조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결국에는 어, 국순당 일단 재무 상황을 먼저 이야기하고 그다음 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업황이 안 좋아서 매출을 기대할 수 없다. 그러면 이제 그 하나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재무 구조에 대한 변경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국순당이 갖고 있는 그 유보금 있죠. 그러니까 일부 지금 자금을 돌려가지고 이제 영업이익으로 시킬 수 있는 게 예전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예전에 뭐가 있었냐면은 이 국순당이 과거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주식으로 투자 관점으로 이제 매수한 자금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면은, 자, 매도 가능, 매도 가능 금융자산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지금 보면은 현재 이천십칠 년도 장부 기록을 보면은 얘가 지금 단위가 천 원이에요. 자, 보면은 얘가 지금 얼마 산 거죠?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이십이억 원어치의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사가지고 이게 얼마가 뛴 거예요? 이백, 거의 이백십억 원, 거의 열 배가량 그 자금이 뛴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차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게 지금 총 셀트리온만 기준에서 한 거니까 전체 토탈하면은 이천십칠 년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금융자산이 사백억 정도가 있다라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을 거라 보고, 자, 그럼 다시 넘어와서 지금 현재 그 국순당의 재무구조 상황을 보면은 사백억의 영업이익이 발생, 나타나게 되면은 요게 이제 어, 적자폭을 저, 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기-, 계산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어, 요번에 지금 삼 분기 때, 어, 흑자 전환을 했고, 그 다음 이제 사 분기 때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지금 요번에 삼 분기 최근 보고서를 살펴보면은 이 친구가 국순당이 지금 현재 그 매도 가능 금융자산을 갖고 있나 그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살펴봤더니 매도 가능 금융자산이 어, 쭉 내려볼게요. 자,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사백억이 있던 게 지금 요번에 장부 가치로 나와 있는 걸 보면은 다 빠진 걸 볼 수가 있죠. 즉 그 말은 다 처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사업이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투자 목적으로 그 지분을 샀던 것들을 다 정리를 해서 현금으로 현금화 시켰다라는 거. 즉 그래서 요거 가지고 지금 활동을 했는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요번에? 네. 흑자 전환은 물론 했습니다. 시도는 했는데 요게 지금 영업이익 플러스로 전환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많이 우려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어, 관리 종목으로 아마 되지 않을까 싶은데, 만약에 탈피를 하더라도 어, 향후 업황이 안 좋기 때문에 계속 흑자 전환할지에 대해서 좀 어, 미지수에 대한 부분을 남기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항상 투자할 때 최악의 상황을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국순당이 관리 종목으로 자, 지정이 된다. 즉 영업이익이 십육억 원 이상 나오지 못했다라고 가-, 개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관리 종목으로 바뀌죠. 그러면은 이제 상장 폐지에 대한 걱정을 해야 되는데, 그 상장 폐지를 어떻게 해서 되는 거냐면은 최근 사 년도 영업이익 적자, 그러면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년도 적자했죠. 그리고 그 다음 사업연도에 또 한 번 더 적자를 기록하게 되면은 이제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즉 결국은 뭐냐면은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익 적자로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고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한 번 더 적자가 되면은 이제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현재 걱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된다 해도 너무, 어, 쫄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 십구 년도에 대한 부분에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이제 그 기업에 관심을 가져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이제 업황이 빠지는 종목이라던가 이런 부분, 이런 기업들은 별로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어쨌든 이 시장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기업의 정부에서 정책 지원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주류에 대한 열풍이 분다던가 이제 뭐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사실 이 국순당이 지금 계속 적자가 나오고 있는데 이 적자에 대한 그러니까 하락에 대한 그 신호는 어, 이천십육 년도부터 계속 나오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 그 회사가 안 될 때, 그러니까 영어 그, 그 회사가 되지 잘 풀리지 않을 때는 그 나오는 그 증상들이 몇, 몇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은 뭐 신제품을 많이 출시한다던가, 그 되도 않는 막 그 무슨 아메리카 뭐지 막 막걸리인데 아메리 뭐 무슨 카노? 뭐 막걸리 카노? 네, 막 그런 이상한 신제품들을 계속 출시하면서 이제 히트를 노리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뭐 바나나 막걸리 뭐 이런 것들이 히트를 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나나 제품들이 히트를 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노리고 한번 해봤었는데, 근데 여러 가지를 히-, 해봐도 잘 되지 않았다라는 거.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좀 사업에 대해서 향후 업황이 좀 안 좋아지는 걸 좀 미리 예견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어, 국순당 관리 종목 만약 지정이 된다면은 좀 더 이제 시장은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을 노리기보다는 계속해서 흘러내리지 않을까. 결국에는 업황이 좋아지지 않는 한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어, 국순당은 좀 아쉬운 마음이지만 만약에 보유하신 분들이라면은 그냥 정리를 하시고 더 좋은 종목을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런 국순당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보면은 그 여러 많은 기업들이 매출 안 좋은 기업들이 있는데 이런 적자를 탈피하기 위해서 하는, 어, 기업들이 좀 많다라는 거. 그래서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근데 또 그런 기업들이 건전한 기업들도 많아요. 열심히 진짜 주식시장에서 상장 유지를 하기 위해서 뭐 이제 주주가 대주주가 자기 자금을 투입해서 하는 기업들도 있고, 근데 국순당 같은 경우는 좀 개인적으로 또 아쉽, 안타까운 기업이기도 해요. 네, 근데 잘 관리 종목 탈피해서 상장 폐지 안 당하고 유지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은 지금 어, 제삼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좀 냉정하게 본다면은 좀 투자는 좀 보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한번 국순당 이야기 드렸고, 혹시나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그냥 지금, 어, 여기서 사실 뭐 이만큼 좀 더 반등이 나오나, 뭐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좀 크긴 해요. 네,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가 하지만은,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나 여기서 더 흘러내리나 개인적으로는 네, 개인, 에너지 낭비, 시간 낭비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하고 다른 좋은 종목으로 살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국순당 의견 여기까지 드려봤고, 어, 제가 이 종목 외에도 좋은 종목들 지금 현재 시장에서 관심받는 종목들 많이 소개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종목들로 해서 제 영상 잘 보시고, 어, 투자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아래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셔서, 어, 계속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